당신 줘. 간다, 이거.
12시. 와, 씨발, 또 나왔네, 저기.
나 바로 가. 아씨.
나 DP 13만이니까 좀 조심해. 평소보다 좀 못 들어갔어. 해볼게, 한번. 저 장파 떨어진다. 파란색 나온 쪽에.
어.
조심해. 먹을 때. 아, 그거 연장했어야 되는데. 아니, 뭐 어디 나와? 아, 그거 말해주지.
바로,
이거. 장파 떨어진다.
건막 필 거야.
탱 뒤에 확인.
야, 나 냉기 피해갖고, 빨리 막아, 빨리 막아.
탱 뒤에 확인.
나 딜 많이 못했다.
아이고, 늑대님, 아. 피 잘 깠어요, 지금.
딜 10만이야. 딜할 사람 딜해. 뻥 돌아왔고.
65, 72.
나 아까 멈췄었어.
천천히 땡기면 돼, 천천히.
채우고. 한 번만 더 채워, 한 번만 더 채워. 채워, 채워, 채워. 오케이.
팀, 파티 이동.
곧 고체 나와요. 6시 화기.
두 개 동시에 나와서 하나는 막아주셔야 돼요.
이거 너 막을 수 있나?
아니야, 그쪽을 내가 못 막는다 했어. 막아달라니까 아무도 안 막네.
하나가 튀었네.
구름이 튀었을 거야?
누가 막았는데?
구름이 튀었어. 내가 막은 거야, 그거.
아, 파.
들어갔어. 방금 정상 받은 거 맞지? 집중해. 흐트러지지 마.
5시 화기.
이쪽 장판 조심. 6시 쪽 깔린다 이제.
탱 냉기 3이에요.
이거 같이 같이 같이.
조심해주세요.
아이씨.
아니면
됐지?
됐어. 장판 떨어진다. 이쪽 좀 더럽게 떨어진다. 이거 내 혼자 받을게.
거막 줄까?
제발 제발 제발.
거막.
탱 뒤에 화기. 한 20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집중해서 질 넣고 막을 거 막고. 장판 떨어진 거 좀 조심.
좀 나와요.
하나만 이거 장판 떨어진다. 하나 더 나왔어.
알아, 알아, 알아. 보고 있어.
아, 이거 하나, 다행이다.
아,
집중해. 딜 계속해. 딜 되는 사람들.
와, 씨발, 이거 뭐 이렇게 많아?
40%, 40% 좋아요, 지금.
공기.
나 사망 뜰 것 같거든? 아, 사망. 고양이.
이거 고양이 붙여, 고양이 붙여. 이거 힐러 자리 보고 이따가 놓고 하레마 건너가게 해줘, 한 명, 힐러 한 명.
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 안 붙었어.
안 붙었어, 아직?
이제 붙었어.
자, 힐 잘 해왜. 천천히 당겨, 천천히. 채우고, 채우고, 공기.
아, 바로 죽네, 이거.
채우고. 하레마 손, 하레마 손대, 하레마 손.
나이스.
나 연화 가능함? 연화 가능함? 연화 좀.
연화 써, 연화 써, 연화 써, 그냥.
나 연화, 연화, 나 연화. 구슬, 구슬.
고슬 들고 넘어왔어?
들었고. 보호 썼고.
하레마.
넘어가는 중, 넘어가는 중.
오케이, 됐어. 아무 이상 없어. 집중해. 피가 9만인데, 안 튀겠지, 이거?
슬슬, 아, 구체 나와요. 12시 화기.
차분하게.
1시 화기.
펀치는 피 봐요. 또 장판 깔린다, 아래쪽으로.
6시 화기.
너 같이 받자.
어디?
바로 옆에. 가요.
장판 깔린다. 나 이중첩이야.
상관없어.
탱 3중이니까 조심해주세요. 탱 바로 뒤에 나오는 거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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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이거 12시 올 수 있어?
12시 쪽, 가는 중, 가는 중. 건막. 했어.
이동.
한 40초 남았어요. 40초 남은 것 같아요, 지금.
그 빡세게 해.
아니네. 1분 30초에 들어가는구나.
적발이 옮겨하고. 하지마, 그거 위험하게 들어가지 마.
아니, 후방으로 들어갔어, 그래서. 다 밟았어요, 저.
탱크 한 번만 더 살려.
한 번만 더 살리면 돼, 한 번만. 2천만, 5천만.
가자. 가자.
하, 이거 성공만 하면 된다. 진짜.
그래도 차분하게 잘 살려. 천천히 힐해, 천천히. 차분하게. 올리고.
집중.
올리고, 한 번 더 올리고, 힐 올려, 힐 올려. 한 번 더 올려.
힐 최대한 더 올려, 더 올려.
제발, 풀피 한 번만.
풀피. 오케이.
오케이, 살았다.
오케이.
나이스!
잡았다, 이거. 잡았다.
수고하셨어요.
제발.
와, 씨발 잡았다.
지금 딜 할,
딜 빡세게, 딜 빡세게, 딜 빡세게. 개빡딜, 개빡딜.
개빡딜. 20초.
공 막으로 나가지 마. 오는 것만 맞고, 하레만 이노리 맞고, 나머지 다 그냥 딜해, 딜, 딜, 딜. 공 막으로 나가지 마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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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초열 다 뺐어. 혹한 빼, 빨, 빨, 빨.
400마. 200마.
나이스!
수고하셨습니다.
와, 수고하셨습니다.
오, 화염목 떴어. 화염목 떴어. 보패 4개 떠. 보패 4개 떠.
이거 깬 거 알려줘도 되나?
야. 씨발, 손 떼봐라. 내가 올릴게, 내가 올릴게.
야, 씨발, 형, 나 스샷 한 번만.
야.